안녕하세요. 긍정의 힘을 믿으며 매일매일 다짐하는 긍쩡아 채널입니다. 제가 평소에 리더십, 조직문화 이런 이야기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아 그러면 좋은 리더가 되기 위해서 어, 이것만은 하지 말아라 하는 게 있다면 뭐냐 라고 물으실 때가 있는데, 우리가 어떤 리더나 어떤 사람의 모습을 보고 이렇게 욕하는 경우가 있어요. 예를 들면 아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아 저렇게 하는 게 말이 돼? 저게 합리적이야? 혹은 저게 옳아? 뭐 이런 이야기로 따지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그 자리에 가면 똑같이 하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을 보고 와 저건 진짜 아니다, 저렇게 하면 안 되지 라고 했던 게 있다면 절대 그것만은 하지 않도록 해라. 그것만 해도 저는 어, 반 이상은 성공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누구나 다 완결한 사람은 없을 거예요. 하지만 내가 말로 뱉고 평소 그렇게 생각을 했다면 적어도 내가 손가락질했던 그런 언행은 하지 않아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저도 어, 저건 좀 아닌데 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을 때 그걸 잘 입력시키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그걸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의지를 갖지 않으면요, 나도 모르게 잠재적으로 내 의식 안에 들어와요. 저 정도 직급, 저 정도 리더면 이 정도는 해도 돼 라는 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잘못 입력된다는 거죠. 그래서 내가 이해하지 못하고 막 손가락질했던 행동을 나도 모르게 그 자리에 가면 그렇게 해도 되는 사람인 줄 착각하게 되는 거죠. 어떤 분이 해주신 얘기인데 진짜 이 얘기 듣고 너무 우울하고 화가 났거든요. 아무것도 없는 사람 있잖아요. 정말 인격적으로도 별로고 뭐 실력도 없는 그런 사람들 중에 진짜 잘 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은 도대체 뭐 때문에 저렇게 잘 사냐. 아니 저런 사람들은 저렇게 계속 좋은 자리에 좋은 조건에 정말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 있거든요. 그럼 좀 배 아프죠. 아, 열심히 노력하고 성실하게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그렇지 않은 사람, 특히 인격도 별로고 어, 능력도 없다고 생각되는 사람이 번듯한 자리에 올라가 있는 경우들 많이 보셨죠. 그런 사람들은 관계가 실력이랍니다. 저는 이 말 듣고 되게 허탈했어요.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에게는 관계가 실력이래요. 근데 이 관계를 뭔가 일을 도모하고 사람과의 어떤 관계를 쌓아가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그냥 아첨하고 잘 보이고 살살거리고 내 줄이 될 사람에게 달콤한 소리 해가면서 줄 잘 서고 뭐 이런 관계 있잖아요. 좀 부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관계. 그래서 저는 어, 그렇고 싶진 않더라고요. 건강한 관계, 바르고 옳은 방향으로서의 관계, 이런 게 필요하지 개인 영달을 위한 관계, 이거는 좀 옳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절대 내가 보았을 때 좋지 않았던 거, 다른 사람들이 싫어했던 거, 이해하지 못했던 거, 불합리했던 거, 그런 것만이라도 따라하지 마셔라. 그리고 인격과 실력을 키우자. 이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정말 의식하고 의도적으로 의지를 갖고 노력해야지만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꼭 그렇게 해보겠노라고 또 한번 명심해 봅니다.
그럼 오늘도 외쳐보겠습니다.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룰 수 있는 박정아가 되겠습니다. 인격과 실력을 두루 갖추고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한 사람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 그럼 매일 긍정 긍정 하시고요. 안녕.